이번 영화 모임에서는 영화 로스트 도터, 잃어버린 딸에 대해 이야기를 나눴어요. 많은 평론가들은 모성과 여성성에 대해 논하고 있지만 다른 관점으로 영화를 보았어요. 주인공 레다는 젊었을 때 자신의 욕망이 이끄는 대로 어린 두 딸을 버리고 집을 떠나죠. 많은 시간이 흐른 후 레다는 대학 교수로 살면서 그리스의 작은 섬으로 휴가를 옵니다. 영화 첫 장면부터 선명하지 않은 어두운 화면을 시작하죠. 요란한 해변의 소음과 파도 소리가 들려요. 레다의 내면 심정을 표현해주고 있죠. 해변가에 조용히 머물려고 했지만은 요란한 가족들이 들이닥칩니다. 이들 중 아이 엘레나의 엄마인 니나에게 시선이 집중되죠. 니나는 어린 엘레나의 투정과 보챔을 받아주는 젊은 엄마였어요. 이들을 보며 레다는 과거의 기억이 줄줄이 일어납니다. 레다에게 아이들은 끔찍한 부담이었고 애물단지였어요. 여성으로서의 욕망과 비교문학 연구를 위해 7살, 5살 난 딸을 두고 집을 나오죠. 그러나 레다의 어린 시절도 그러했어요. 엄마에게 받아들여지지 않았거든요. 아이들을 외갓집에 맡기겠다는 남편 말에 이렇게 표현하죠. 거지 같은 속을 망할 시궁창에! 레다의 내면 아이는 받아들여지지 않은 아이였어요. 자신의 인형을 어린 딸들이 지저분하게 칠해놓았고 그랬을 때 그 인형을 집어 창밖으로 던져 산산조각이 나게 하죠. 인형은 레다의 내면 아이였어요. 딸들을 버리고 나왔을 때 행복하냐는 질문에 행복했다고 말하지만 눈물을 글썽입니다. 난 아주 이기적인 사람이에요. 난 아주 이기적인 사람이요. 이라고 말하죠. 잘 나가는 대학 교수로서 거만스러운 모습이 아니었어요. 지난날을 생각하며 눈물을 흘리며 자신에 대해 솔직하게 표현합니다. 집을 나왔어요. 그렇게 딸들을 버렸죠. 어쩌면 자신을 버린 것이기도 하죠. 니나의 딸을 잃었을 때 레다는 엘레나를 찾아줍니다. 자신의 딸들을 찾고 있는 것이죠. 아니, 자신을 찾는 것입니다.
레다는 엘레나의 인형을 훔칩니다. 가족들이 애타게 찾는데도 돌려주지 않습니다. 인형은 더러운 오물이 가득 차 있었고 몸은 낙서와 상처로 지저분했어요. 레다는 인형을 깨끗이 씻어줍니다. 속에 든 오물을 뱉어내게 하죠. 인형 입에서 나온 벌레도 제거해주죠. 그동안 레다의 마음속에 있는 자신의 시궁창물, 상처, 벌레들을 토해내는 것이죠. 딸들에게 했던 잘못을 토해내는 거죠. 레다는 이 인형을 니나에게 돌려주며 말합니다. 나는 삐뚤어진 엄마예요. 나는 엄마예요. 삐뚤어진 엄마. 레다는 대학 교수라는 체면도 감추지 않고 모든 것을 토해내듯 말합니다. 솔직하게 자신의 감정과 잘못을 말하죠. 레다는 목덜미 뻣뻣한 굳어버린 심장을 가진 엄마가 아니었어요. 회심으로 눈물을 흘릴 줄 아는 사람이었죠. 그리고 레다는 해변에 쓰러져 정신을 잃죠. 이때는 한밤중 어둠이 깔려 있었어요. 다음날 밝은 햇살이 레다의 어깨를 따스하게 비추어줍니다. 레다는 하얀 원피스를 입고 밝은 태양을 흠뻑 받고 있는데 레다에게 딸들이 전화를 합니다. 딸들은 엄마가 아주 죽은 줄 알았어 하며 너스레를 떨며 괜찮아요 엄마? 라고 안부를 묻습니다. 딸들의 용서와 받아들임이죠. 그러자 레다는 응, 살아있어 라고 대답합니다. 하얀 옷을 입고 있는 레다는 새 삶을 시작하는 거죠. 그리고 딸들이 좋아했던 과일 껍질 까서 뱀 만들기를 합니다. 안 끊어지게, 안 끊어지게 라고 말했던 딸들의 말을 기억합니다. 엄마와 딸의 관계, 끊어질 수 없는 관계이죠. 생명의 관계입니다. 살아있는 엄마와 딸의 새로운 관계입니다. 이는 하느님이신 엄마와 인간 자녀들의 관계이죠. 끊어질 수 없는 관계입니다. 영원한 생명의 관계입니다. 이 관계가 다시 새롭게 시작됩니다. 사도 바오로는 갈라티아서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여러분은 모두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서 믿음으로 하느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